안녕하십니까. 퍼스트 삼성안과의 최성호입니다. 초고도 근시를 라섹으로 수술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제 렌즈 삽입술은 좀 비싸죠. 그런데 이제 고도 근시에서는 잔여 각막이 충분해도 라섹보다 렌즈 삽입술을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라섹이 가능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어떤 방법이 더 안전한 라섹일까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초고도 근시에서 각막을 깎을 때 상당히 이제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됩니다. 저희 안과에서는 라식, 라섹, 스마일 뭐 이런 등등의 시력교정술을 받고 문제 있는 분들이 이제 많이 찾아오십니다. 이제 각막의 모양을 변화시키는 수술은 교정량이 많을수록 이제 원래 형태에서 멀어지게 되죠. 일반적으로 라식, 라섹, 스마일은 단순하게 근시, 난시만 교정하지만 최종적인 형태를 고려하지 않죠. 이제 옆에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정상 각막과 십이 디옵터를 라섹으로 교정한 이제 각막의 모양이 나와 있습니다. 중심부가 이제 아주 평평해져서 이제 중심부에서 주변부까지 각막의 모양이 급격하게 변하는 것을 이제 여기서 알 수가 있는데요. 이분의 시력이 어떻게 될까요? 어, 수술 전에는 안경 쓰시면 한 영 점 팔 이상을 보셨는데 현재는 영 점 육밖에 보지를 못하십니다. 안경 써도요. 어, 하지만 고도근시라고 하더라도 수술하고 나서 시력이 잘 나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대부분 이제 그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어서 백내장이 왔을 때 수술할 때 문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초고도 근시의 시력 교정 수술은 낮은 근시보다 여러 가지 부분을 꼼꼼하게 또 신중하게 따져서 수술을 진행해야 됩니다. 안전한 수술은 이제 첫째 렌즈 삽입술입니다. 초고도 근시 환자가 일반 근시보다 두 배 이상 안경이 두꺼운 것처럼 각막 또한 일반 근시보다 더 많이 깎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렌즈 삽입술은 각막을 그대로 이제 두고 렌즈만 삽입을 하기 때문에 이제 회복이 빠르고 시력의 질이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두 아이들도 이제 근시, 난시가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렌즈 삽입술을 해줬습니다. 어, 둘째는 이제 컨트라 라섹입니다. 만약에 라섹을 하신다면 컨트라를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초고도 근시에서는 각막 절삭량을 최소화하는 부분이 중요하지만 각막 형태가 정상에서 점점 점점 멀어지기 때문에 각막을 통과한 이미지가 그 우리 눈의 그 카메라 필름에 해당하는 망막에 정상적으로 어, 맺히도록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제 각막의 형태 때문에 그 이미지가 왜곡이 돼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라 같은 경우에는 각막의 모양을 정상에 가까운 상태로 유지를 시켜줍니다. 만약에 이제 근시가 한 십 디옵터, 정말 심한 근시인데요. 어, 이 경우에는 교정을 해도 일반 라섹으로 한 오 디옵터 교정한 정도의 각막 형태와 비슷하게 유지가 되는 것이 이제 컨트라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력이 더 잘 나올 수가 있고 야간의 빛번짐도 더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두 방법 중에서, 그러니까 렌즈 삽입술과 라섹 중, 컨트라 라섹 중에서 어떤 방법이 더 정확, 어, 적합한지는 검사 결과 또 수술 집도하는 집도의와 다시 잘 상담을 해서 이제 결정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렌즈 삽입술을 하시면은 시력이 아주 드물게 감소할 수가 있고요. 라섹은 렌즈 삽입술보다 훨씬 더 흔하게 근시퇴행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시력 저하가 발생하는 현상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각막 형태가 변해서 어, 굴절력이 변화가 발생을 하고 시력이 저하되는 것입니다. 주로 자주 비비거나 누르거나 해서 각막 모양이 변해서 시력이 떨어지는 것인데, 주로 오른손잡이이신 분들은 오른쪽 먼저, 우안 먼저 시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둘째는 이제 안구 길이가 이게 늘어나는 경우인데요. 원래 이제 우리가 성인이 되면은 안구 성장이 멈춰야 됩니다. 하지만 초고도 근시의 경우에는 매우 드물게 성인이 돼서도 안구의 길이가 늘어나는데 이것을 병적 근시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제 근시가 이렇게 퇴행할 경우에 수술 전 시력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 아주 천천히 근시가 이제 진행을 하면서 어 보통 수술 전 시력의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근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재수술로 다시 원래 상태로 시력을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초고도 근시에서 라섹 후에 상피 회복되는 속도는 컨트라 라섹과 일반 라섹은 동일한 회복 과정을 거칩니다. 하지만 시력 회복은 근시가 심할수록 좀 늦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시력 회복을 조금이라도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투데이 라섹이라고 알려져 있는 올레이저 라섹을 하시는 것이 좀 더 좋습니다. 일반 라섹은 각막 상피를 브러쉬나 또는 알코올로 먼저 껍질 부분을 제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노출되어 있는 각막 실질에 레이저를 조사를 하게 됩니다. 투데이 라섹은 각막 상피를 제거하는 과정 없이 각막 표면에서부터 쭉 레이저로 어, 각막을 모양을 변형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간단하고 사람의 손이 거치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투데이 라섹이 더 유리합니다. 저는 투데이 라섹을 어, 대부분 적용을 합니다. 투데이 라섹은 각막 상피 손상 면적을 최소화시킵니다. 그래서 레이저가 딱 나가는 부분에만 상처가 생기는 것이고요. 그래서 기존의 라섹과 비교하면은 손상 면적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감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 라섹보다 시력 회복 속도가 빠르고요. 또 일상으로 복귀하는 속도도 역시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투데이 라섹은 상처 회복 기간이 보통 이 점 오 일 정도로 상당히 짧습니다. 기존 방법은 한 삼, 사 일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시력 회복 기간도 좀 더 빠르고요. 또 일반 라섹 후에는 종종 발생하는 부작용으로 이제 상피가 이제 자주 벗겨지는 재발성 각막미란이라고 하는 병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거 주로 아침에 눈 뜰 때 라섹하신 분들이 반복적으로 통증을 느끼는 그런 부작용인데요. 투데이 라섹을 하시면은 그 질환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시퇴행은 시간이 지날수록 발생할 확률이 점점 높아집니다. 특히 이제 초고도 근시처럼 이제 각막을 많이 깎으신 경우에는 각막의 힘이 그만큼 약해져서 모양 변화도 더 쉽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근시퇴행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각막 강화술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제 상품명은 엑스트라라고 하는 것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것을 제대로 받으신다면은 각막이 한 두 배 정도 강해지게 됩니다. 또 더 중요한 것은 수술하고 나서 눈을 자꾸 비비거나 만지거나 충격 가해주는 행동을 이제 피해 주시고, 또 퇴행 정도에 따라서 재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이제 요즘에는 안약으로도 이것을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눈 상태에 따라서 이제 검사 결과와 같이 확인을 해서 이제 판단을 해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안과에서 한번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안구건조증은 모든 분들께 발생합니다. 또 근시가 또 심할수록 교정하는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빛번짐, 각막 혼탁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빛번짐은 컨트라 라섹으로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각막 혼탁은, 어, 삼 개월 동안 환자분이 직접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이제 안구건조증은 빛번짐이 없더라도 한 일 년 정도는 인공눈물약을 아주 열심히 쓰셔야 되고요. 만약에 일반 라섹으로 초고도 근시를 교정하면은 낮에는 잘 보여도 야간 시력 저하가 발생할 확률이 높고, 절삭량을 줄이기 위해서 광학부를 좁게 하면은 언젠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수술할 때 광학부를 좁게 해달라고 이렇게 요구하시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아, 이 사진은 오래전에 광학부를 좁게 해서 수술 받은 분의 이제 각막 지형도입니다. 중등도 근시를 교정을 했거든요. 이게 점선으로 나타난 부분이 동공인데요. 이제 절삭된 부분이 동공보다 살짝 큽니다. 이분은 시력 교정 수술을 하고 나서 시력이 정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저희 안과에 백내장 수술을 받기 위해서 내원을 하셨는데요. 이제 각막 형태를 보니까 백내장 수술을 받고 추가로 각막을 정상적으로 만드는 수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말씀을 드리고 수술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광학부가 좁은 이런 각막은 동공이 커지면은 시력이 떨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 수술을 하고 나서 시력 변화가 이분이 심했거든요. 그러니까 동공을 좀 줄이면은 일 점 영 시력을 보시는데 동공을 안 쓰는 평상시 동공 크기에서는 영 점 육 정도로 시력이 뚝 떨어지십니다. 그래서 추가로 컨트라 라식을 시행을 하였고요. 옆에 사진은 이제 라식을 하고 나서의 결과입니다. 수술 전 정확한 검사와 본인 눈 상태에 가장 잘 맞는 수술 방법으로 신중하게 수술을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너무 각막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 광학부를 좁게 뭐 해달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일반 라섹을 하시는 경우에는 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 각막의 두께가 충분하더라도 수술을 결정하는 데는 여러 가지 검사 결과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라섹이 가능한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초고도 근시이신 분들은 각막을 깎는 수술을 할 때 더 많이 깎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수술하고 나서 부작용, 또 수술에 의한 위험성을 더 꼼꼼하게 살핀 후에 눈 상태에 맞는 수술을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 초고도 근시라고 해서 무조건 라식, 라섹 수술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라식과 라섹 같이 레이저로 하는 수술은 도수에 비례해서 각막을 절삭하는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각막 두께에 비해서 절삭량이 너무 많으면 각막 확장증이나 또 다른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수술 전 여러 장비로 눈 상태에 대한 종합적인 검사를 하는 것이 필수고요. 또 레이저 수술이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이 된다면은 렌즈 삽입술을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합니다. 초고도 근시인데 만족도가 더 높은 수술 결과를 원하신다면은 이제 수술을 진행하는 병원이 모든 수-, 시력 교정술이 가능한지를 이제 확인을 하시고 의사의 숙련도가 높은 곳인지 꼼꼼하게 따져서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하신다면은 결과적으로 좋은 안전, 그 다음에 만족도 높은 수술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초고도 근시에 대한 시력 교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